우리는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늘 새로운 일에 도전해왔습니다. 청소년들에게 행복과 희망을 주기 위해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십육 년이 지난 지금 전 세계 백팔십사 개 지부를 두고 수많은 청소년들을 미래의 지도자로 양성하고 있는 IYF. 이제 우리의 도전은 다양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켰습니다. 매년 한국과 해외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 월드캠프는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의 청소년 교류의 장이 되었습니다. 마음의 세계를 가르치는 마인드 강연, 다채로운 세계 문화 공연과 여러 분야의 지식을 배우는 아카데미는 우리만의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세계 청소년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켜왔습니다. 매년 한국에서 개최되는 월드문화 캠프는 오십여 개국 삼천 명 이상의 학생들이 참가해 월드캠프의 세계적인 규모와 수준을 보여주었으며 해마다 삼십 개국이 넘는 국가에서 개최된 해외 월드캠프는 IYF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에 각국 정부의 신뢰를 입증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한 가정에 행복을 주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엄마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불행해졌다며 마음을 닫고 엄마를 원망하며 살았던 최현정 학생. 그녀의 마음을 열게 해준 것은 굿뉴스코 해외 봉사였습니다. 일 년간의 봉사활동을 통해 작은 것에 대한 감사와 행복을 배우고 자신이 엄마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까지 육천 명 가까운 국내 대학생을 세계 팔십여 개국에 파견했고 그들은 지구 곳곳을 누비며 도전, 연합, 교류의 IYF 정신으로 전 세계를 밝혔습니다. 봉사활동을 마치고 돌아온 굿뉴스코 단원들이 펼치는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직접 준비한 공연과 다양한 이야기들로 일 년 동안 각 파견국에서 얻어온 사랑과 행복, 감사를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국가의 미래를 바꾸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계의 청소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우리는 청소년 문제를 담당하고 있는 각 나라의 청소년부 장관들을 초청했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함께 고민하며 같은 목표를 향해 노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각국으로 돌아간 장관들은 자국의 청소년들을 위해 일했고 일 년 후 다시 한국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의논했습니다. 이것이 민간 차원에서 처음 시도된 세계 청소년부 장관 포럼입니다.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 네트워크가 형성된 것입니다. 또한 포럼에 참석했던 장관들은 각국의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으로 IYF 월드문화 캠프를 채택하면서 든든한 후원과 지지를 보내주었고, 자국 정부에 아이와이에프를 소개함으로 각국의 대통령, 총리들과의 만남으로 이어져 아이와이에프가 전 세계 청소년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커다란 발판이 되었습니다. 아이와이에프는 세계 청소년들에게 자신의 틀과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과 마음에서 시작되는 진정한 삶의 변화, 민족과 국가를 초월하는 연합정신을 불어넣으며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나눔과 봉사가 있는 IYF. 이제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청소년들이 믿고 디딜 수 있는 발판이 되어 그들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더욱 높이 도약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아이와이에프와 함께하는 수많은 청소년들이 세상을 비추는 별이 될 것입니다.